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만나면 좋은 친구 지리산 알까기 도사입니다. 자, 오늘은 신촌마을에 위치한 그림 같은 별장이 있는 멋진 펜션의 한달살이 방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신촌마을의 버스 정류장을 출발해서 그곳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으로 가면 약 5분 이내 거리에 있고요. 천천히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버스 정류장은요, 1시간 하나씩 버스가 들어오고 구례까지는 약 30분이면 갈 수가 있습니다. 구례 하나로마트까지 가셔서 장을 보시고 돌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스 요금은 1,000원이고요. 자, 신촌마을에 위치한 신촌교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면 이제 내서리가 되겠습니다. 피아골의 유명한 계곡 내서천을 중심으로 냇가의 서쪽에 있는 게 이제 내서리가 되겠고요. 냇가의 동쪽에 있는 게 내동리가 됩니다. 그래서 내동리에 위치한 마을이 바로 이제 직전마을, 평도마을, 뭐 중리마을 이런 쪽이 되겠고요. 내서리 쪽에 위치한 마을이 이제 남산마을, 신촌마을, 원기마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 서쪽에 위치한 내서리 신촌마을로 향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수확철이 밤나무가 밤이 많이 떨어지는 계절이라 길거리에 밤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다 주인이 있는 밤이기 때문에 함부로 주웠다간 주인에게 들키면 아주 혼납니다. 길거리에 떨어진 밤이라도 함부로 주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피아골의 신촌마을의 마을과는 약간 좀 동떨어진 외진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조용한 곳을 선호하는 분들에겐 더없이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건강상의 이유로 휴식이나 휴양을 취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삶에 지치고 힘이 드신 분들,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에게 한 달 휴양을 휴식을 취하고자 하는 분들에겐 더없이 좋은 장소입니다. 자, 그러면 한 달살이 방이 나와 있는 신촌마을의 깊숙한 곳으로 향합니다. 언제나 지리산권 관광 활성화와 인구 유입을 위하여 노력하고 있는 지리산 알까기 도사입니다. 지리산권 근처에 살고 계시는 구독자나 시청자분들 가운데서 한 달살이 집이나 1년살이 임대 혹은 매매, 전세 매물이 있으신 분들은 지리산 알까기 도사에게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무료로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연락 바라겠습니다. 010-3743-3248입니다. 우포시즌 휴가 바로 이곳인데요. 자, 이곳에서 이제 아래로 내려갑니다. 1000평이 넘는 그런 대지에 여러 동의 건물이 있지만 그곳에 메인 건물입니다. 메인 건물을 바로 이 건물인데요. 이 건물의 1층을 한달살이 방으로 내놓는다고 합니다. 뭐 그동안 한달살이 방을 안 내놓고 민박 손님들에게 방을 내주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비수기에 한 달살이 방을 한번 내놓고자 한다고 합니다. 쓰시는 분들과 좋은 인연이 된다면 앞으로도 계속 내놓게 될 것 같습니다. 집 안에 꽃과 식물들도 많이 있고요. 조그마한 집 안에 계곡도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당 안에 계곡이 흐르고 있다는 것은 축복받은 일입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이 정도의 물이라면은 여름 한철에 발 담그고 그 다음에 몸까지 담글 수 있게끔 약간의 그 소를 만들어 놔서 더위를 식히기엔 충분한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옆으로 이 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수영장까지 물을 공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기도 했는데요. 아무튼 참 좋은 곳에 자리한 계곡입니다. 집 앞 마당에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 듣고 물멍하고 시간 보내기엔 더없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집을 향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멋지게 조경이 되어 있고 잔디밭 위에 그림 같은 별장처럼 꾸며져 있는 한 달살이 방입니다. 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기 때문에 깨끗한 곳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최적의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경치도 너무 좋고요. 황장산 자락과 그리고 모가재 능선, 마당의 조경수나무들, 정원수들, 끊임없이 피어나는 이름 모를 꽃들과 식물들이 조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저 능선들이 지리산의 그 줄기자락인 황장산과 그리고 왕시루봉의 줄기자락인 모가재 능선이기도 합니다. 자, 수석 참 멋있습니다. 여러 가지 수석도 화분과 함께 잘 꾸며놨습니다. 네, 수영장이고요. 모가재 능선입니다. 저 보이는 모가재 능선은 이곳 구례 피아골 사람들이, 이곳 피아골 사람들이 구례까지 장을 보러 걸어 다녔던 그러한 장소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도 뭐 임도로서 차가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넓은 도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산책하기엔 더없이 좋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구경합니다. 과연 어떻게 집이 꾸며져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아, 깨끗하네요. 자, 주방 공간과 실내. 아, 이건 뭔가요? 야, 이게 야, 수석입니다. 수석. 야, 돌을 이렇게 멋지게 다이로 해놔가지고 멋있게 꾸며놨습니다. 아, 저도 수석을 좋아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수석하고 차원이 다르네요. <laughs> 이건 또 액자로 완전히 표구를 해가지고 멋지게 장식을 해놨습니다. 아, 남다른 수석 사랑인 것 같습니다. 주인분이 아주 수석을 좋아하네요. 자, 집도 인테리어도 아주 깔끔하고요. 깨끗하고 깨끗한 집 이 선호하시는 분들에겐 더없이 좋은 휴식 장소일 것 같습니다. 자, 인터넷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터넷 다 됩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바깥의 공간도 아주 멋집니다. 자, 손에 잡힐 듯이 가까운 곳에 황장산 자락과 모가재 능선, 왕시루봉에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줄기능선인데요. 모가재 능선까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물 좋고 공기 좋은 지리산 피아골 신촌마을의 깊숙한 곳에서 한달살이 하실 분들은 집주인에게 직접 전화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집주인 전화번호는 010-9199-8473입니다. 집주인과 상의해서 가격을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름 성수기가 지나고 비수기 동안에 몇 개월 동안 한달살이 방을 시범적으로 내놓는다고 하니까 주인분하고 잘 상의하셔가지고 가격이 맞으면 한달살이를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곳은 안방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역시 황장산 자락, 구름에 걸쳐있는 황장산 자락과 모가재 능선에 구름이 걸쳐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비가 올 것 같은 그런 날씨라 구름이 산자락에 많이 걸쳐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면 더욱더 빠르게 영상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집주인이 처음으로 이 한달살이 방을 내놓는다고 하니까 들어오실 분이나 인연 닿는 분들이 집주인과 잘 직접 전화통화 하셔가지고 가격을 잘 맞춰 가지고 한 달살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설 다 돼 있고요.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혼자 오셔서 생활해도 되고요. 부부가 같이 와서 생활해도 좋을 그런 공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제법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감기 걸리시는 분들 많은데 저도 이번에 추석 연휴 때 서울 갔다 와서 지금 감기에 걸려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장실 공간 소개하면서 이제 영상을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화장실 공간도 깔끔하고 아주 깨끗합니다. 비데 시설 돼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도 편백나무로 깨끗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매주 토요일 날 영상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변함없이 시청해 주신 시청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전하면서 다음 주 토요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